네, 반갑습니다. 계속 이어서 오늘 또 비교 정리하겠습니다. 근데 저번 시간에 저희가 비교 테마 첫 번째 날에 보면 저 끝에 하나 오타가 하나 있습니다. 5페이지 부분인데 5페이지 부분 한번 보세요. 보시면 동의 비율 비교 편에서 보시면 기타 법령 보이시죠? 기타 법령. 요 편에서 여기 집합건물법에서 여기 1번하고 5번을 잘못 표기를 했습니다. 여기 종전에 있던 사항들인데 변경이 되었습니다. 제가 그때 설명하면서 강의를 집중하다 보니까 요 강의에 좀 시간을 좀 많이 좀 하다 보니까 이제 깜빡하고 요 설명 못 드렸네요. 여기 집합 건물에서의 공용 부분의 변경이 있죠. 변경이 이것이 4343이 아니고 3분의 2, 3분의 2죠. 이거 3분의 2, 3분의 2로 통일되었죠. 통일되었다. 이렇게 하시고, 이 구분 소유권이나 대지 사용권의 중요한 변동일 때는 5분의 4, 5분의 4 이렇게 또 강화되었죠. 이런 부분하고, 또 그 밑에 5번 보시면은요, 집합 관리단 집회에서의 의결은 통상적인 집회의 의결은 과반수, 과반수로서 의결을 하지만은 일단은 거기 관리단 집회에서 결의할 사항들인데 사전에 서면이나 전자투표를 방식으로 먼저 한번 의견을 구해보니까 여기는 4343이 아닙니다. 5분의 4, 5분의 4가 이제 서면 또는 전자투표에서 이미 여기에서 요 동의가 주어지면은 전체 집회 결의가 된 것으로 간주를 한다. 이렇게 해서 바뀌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요 편에서 4343을 3분의 2, 3분의 2로 변경해 주시고, 또 5번에 있는 사전투표 등 또 서면 어떤 그 의결을 통해서 5분의 4, 5분의 4가 동의가 딱 되어지면은 집회 결의가 있는 것으로 보아서 집회 결의를 생략을 한다 라고 하는 여러분 변경을 좀 해 주십시오. 자, 이렇게 하시고 이제 오늘 또 수업 진도 나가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면적이 다 끝났고 이제 계획들의 비교입니다. 11페이지를 보십니다. 이것들도 계획들도 잘 뜨기 때문에 한 문제 또는 두 문제가 뜹니다. 그래서 요 선에서 이제 확대해서 조금 정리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주택법에 보시면 주택건설 사업을 할 때 주택건설 사업 계획이라고 하는 것을 작성하죠. 요 승인 신청하면 요 재량행위로서 승인권자가 60일 안에 승인 여부를 통보해 준다라는 부분 기본적으로 아셔야 되는 사항이죠. 그래서 재량행위의 판단 기준이 여기서 나옵니다. 또 리모델링 기본 계획이죠. 요거하고 또 저 밑에 보시면 정비법상의 정비 기본 계획과는 요 절차와 수수료 건재가 유사합니다. 해서 보시면 먼저 리모델링 기본 계획을 보시면요, 특별시, 광역시, 대도시의 시장이 10년 단위 수립하고 5년마다 재정비 검토를 한다 했습니다. 또 밑에 보시면 정비법 가시면 정비 기본계획도 여기서는 특별시, 광역시, 시장이 10년 단위 수립하고 5년마다 검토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다음 다시 위에 봅니다. 보시면 대도시가 아닌 시는요, 도지사가 수립 의무를 부여할 때는 수립을 한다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정비기본계획 가보시면요, 대도시 외의 시장은요, 도지사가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수립을 할 필요가 없다. 결론은 똑같지만은요, 보시면 이 대도시가 아닌 시는 도에서 수립 의무를 부여할 때 수립을 한다라는 어떤 그런 같은 결론이 등장을 합니다. 또 여기서 보시면 리모델링 기본계획이죠. 리모델링 기본계획은 모든 시, 대도시를 포함해서 모두가 도지사한테 승인을 받습니다. 승인받지만, 그렇지만 정비법에 있는 정비기본계획은요, 대도시가 아닌 시장만 도지사한테 차후에 승인받더라 라고 하는 요 차이점이 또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비교해서 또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올라갑니다. 리모델링 기본계획의 어휘죠. 모든 이 사업을 위해서가 아니고 세대수 증가형 리모델링을 대비하는 계획이다 해서 세대수가 증가되는 증축이 아니다, 이런 부분 또 차이점을 두시고요. 자, 또 세대수가 증가되어지면 대지 지분 등이 변경이 되어지니까 권리 변동 계획을 수립해서 리모델링 허가를 신청을 한다라고 합니다. 이런 부분도 꼭 체크를 해주세요. 중요한 사항입니다. 자, 공동주택관리법을 보시면은요, 역시 시설물 안전관리계획과 우리 주요 부분에 관한 장기수선계획이 있죠. 일단은 보시면은요, 여기 3년마다 조정을 한다는 부분 보이죠. 안전관리계획은요, 3년마다 조정을 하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관리처에서. 이 3년 기한 단축을 할 때는요, 입주자 대표회의 구성원의 과반수의 서면동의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안전관리계획의 수립 주기 조정할 때 3년마다 검토를 해서 필요할 때 조정하는데, 이 조정 주기를 좀 더 단축할 때는요, 전체 입주자의 과반수의 서면동의다 해서 차이점이 있죠. 안전관리계획의 조정 단축을 할 때는, 주기 단축할 때는 입주자 대표회의 구성원 과반수지만, 장기 수선 계획의 요 주기 단축을 할 때는 전체 입주자 과반수의 서면동의다. 중요한 사항이죠. 비교해서 항상 정리를 해두실 필요가 있는 파트입니다. 그래서 보시고요. 자, 민간임대법과 공공주택법에 보시면 또 계획이 몇 개 나오겠죠. 일단은 보시면 우리 민간임대법에 보시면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 공급 촉진지구 지정이 딱 되어지면요, 그 다음에 지구 계획을 수립을 합니다. 수립을 하는데, 이 주택지구 지정일로부터 2년이 되어도 지구 계획에 승인 신청을 못하고 있으면 이 촉진지구를 해제할 수가 있다. 이런 부분을 체크를 꼭 해주세요. 그런데 그 밑에 또 5번과 6번을 보시면은요, 5번 6번입니다. 공공주택특별법에 있는 요 지구 계획은요, 역시 공공주택 사업자가 수립해서 국정한테 승인을 받는 사항인데, 근데 주택지구 지정이 되었는데 1년 되어도 승인 신청을 못하면은 위에처럼 해제를 할 수 있다가 아니고 다른 공공사업자를 정해서 계획을 수립하게 한다. 즉 사업자를 바꾸어서 하겠다는 의미가 여기에 포함이 되어져 있죠. 이런 부분들 두 개를 비교해서 딱 그 체크를 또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올라가서 우리 민간 임대에서도 장기 수선 계획을 수립을 하죠. 그 대상을 보시면요, 관리 대상 민간 임대주택의 임대사업자가 수립을 한다라고 합니다. 또 공공주택특별법 보시면 특별수선 충당금 정책상이 1 건설한 공공사업자가 계획을 수립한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비교해서 보시고요. 그 다음에 어디입니까? 공공주택 공급관리 계획을 보시면은요, 국토교통부 장관은 10년 단위 주거종합계획과 연계해서 5년마다 공공주택의 공급관리 계획을 수립을 한다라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것도 체크를 해주시고요. 특별관리지역 관리계획은요, 국토교통부 장관이 수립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체크해 주세요. 자, 넘어가서 정비법 갑니다. 정비 기본 계획에 앞서 가지고 정비 기본 방침을 먼저 세우죠. 이 방침은요, 장관이 수립한다. 이것도 10년마다 수립하고 5년마다 검토한다랍니다. 또 이 방침에 근거해서 국토교통부 장관이 노후불량 주거지 개선 계획을 수립을 한다. 이것은 5년마다 수립을 한다고 하는 부분도 체크해 주세요. 자, 우리 정비계획, 정비기본계획 말고 정비기본계획 보시면 정비 예정구역이 나와 있습니다. 정비 예정구역, 개략적인 정비 예정구역이 또 나옵니다. 이 예정구역이 할 시기가 도래를 한다면 하고자 할 때 이제 정비계획을 입안을 하고 이 정비계획을 가지고 정비구역까지 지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 이 계획의 입안, 즉 수립은 누가 하느냐 하면 이때는요, 특별시, 광역시, 시장, 군수, 구청장 등 하면요, 우리 광역시에서의 어떤 그 군수도 포함이 되어지죠. 구청장 등이 수립을 해서 수립한다. 근데 구역의 지정권자 보시면요, 특별시, 광역시, 시장, 군수가 구역 지정하는데 이 구청장이 수립을 했을 때는 그때는 보시면요, 구청장이 수립권을 주는데 특별시, 서울시와 인천시한테 구역 지정을 신청한다 그랬죠. 그래서 이 수립권자와 구역의 지정권자가 다르다라는 부분도 항상 비교해서 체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사업시행계획서 인가 신청을 하면 60일 안에 인가 여부를 알려준다. 또 관리처분계획서는요, 30일 안에 인가 여부를 알려준다라고 했습니다. 이때 또 타당성 검증 대상이 딱 되어지면은 관리처분계획에 대해서 60일 안에 인가 여부를 알려준다. 그건 또 요술 절차의 차이점도 있습니다. 그것도 봐주세요. 자, 또 다음 페이지 가봅니다. 이 재정비법이죠. 여기에도 보시면 계획이 나옵니다. 재정비 촉진 계획이죠. 이것은 재정비 촉진 지구 신청을 하거나 또 직접 지정을 한 자들이 이제 이 계획을 수립을 한다랍니다. 그래서 시군구청장이 촉진지구 지정을 신청해서 받아왔을 때는 촉진 계획을 수립을 해서 이제 특광도지사한테 결정을 신청을 한다라고 하는 부분도 체크하시고, 다만 특광도지사 등이 촉진지구 직접 지정했을 때, 그러면 특광도지사 또 대도시가 직접 계획을 수립을 직접 하고 또 결정까지 한다는 부분도 차이점이 있으니까 그것도 보시고요.
자, 소방용 확충계획이죠. 이것은 매년 시도지사가 수립을 한다. 소방기본법에 보시면 있죠. 화재 예방 정책은 국가 수립을 한다 라고 합니다. 이런 부분들은 큰 의미가 없는데 좀 통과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7번 보시면요. 우리 소방안전관리 특별 그 대상물에 보시면 피난기를 세우는데 거기 관계인들이 여기는 피난 경로를 포함시킨다. 이런 부분도 체크해 주시고요. 예, 그래서 이 부분 또 통과하겠습니다. 기타 법령에 가보시면 시설물법 가보시면 시설물 안전유지관리 기본계획은 국토교통부 장관이 5년마다 수립을 한다. 근데 시설물 안전유지관리계획 이것은 관리주체가 매년 수립을 해서 이제 각기 지방에서는 민간은 시군구청장한테 또 공공 어떤 관리주체는 중앙정부와 시도한테 이것을 그 다음 달 2월 15일까지 그 다음 연도 2월 15일까지 매년 제출하게 돼 있다 이렇게 말하죠. 해서 보시고요. 또 성능평가 대상 시설물의 관리주체는 중기관리계획을 5년마다 수립을 하게 돼 있고 또 매년 시설물 관리계획도 수립을 하더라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자, 전력수급 기본계획 요거 시험에 잘 뜨는 사항이죠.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2년 단위 수립한다. 이때 보시면 전기위원회가 아니고 전력정책심의회 심의가 필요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전기설비의 시설계획과 전기공급계획은 전기사업자가 매년 12월 말까지 계획기한 3년 이상으로 해서 수립해서 장관한테 신고하더라 라는 부분도 있습니다. 전력산업 기반 조성계획이죠. 이것은 장관이 3년 단위 수립한다. 또 매년 보시면요. 시행계획도 매년 수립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도 보시면 이 계획들을 세울 때 보시면 여기 전력수급 기본계획과 산업기반 조성계획 세울 때 둘 다 심의할 때 이때는 전력정책심의회의 심의다 라고 하는 부분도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것도 체크해 주시고요. 그래서 넘어가시면 그 다음 페이지에 이제 중요한 사항이 또 뜨네요. 조합들 비교사항이 뜹니다. 조합들 비교사항들은요, 항상 이 모든 조합이 다 시험에 거의 나오기 때문에 한 두 문제, 세 문제가 시험에 출제가 되어집니다. 일단 정비법에 보시면 정비사업조합이 있죠. 이때 정비사업조합은요, 재개발, 재건축 사업을 할 때 조합 설립하죠. 주거환경 개선사업은 조합이 없다고 했습니다. 어쨌든 간에 모든 조합들은 설립 인가받습니다. 인가받는데 주택조합은 시장, 군수, 구청장한테 인가받는다. 근데 정비사업조합은요, 시장, 군수 등한테 인가받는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결국 요 등이 보시면 구청장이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죠. 또 정비사업조합들은요, 다 설립되어지면 30일 안에 법인 성립 등기를 합니다. 그런데 주택조합은요, 리모델링 조합은 법인 등기하지만은요, 지역과 직장조합은 등기하지 않는다는 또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또 정비사업조합은요, 조합 설립을 하고자 할 때 조합 설립 추진위원회를 구성하게 되어 있죠. 근데 공공지원되는 사업일 때는 하지 않는다는 부분도 있는데 그건 뭐 별도로 하시고 구성한다고 원칙입니다. 근데 주택조합도 보시면요, 그들 간에 조합 설립 추진위원회 뭐 이렇게 구성하기도 하지만 구성 의무는 사실 없습니다. 해서 보시고요.
일단 정비사업조합 보시면요, 요 추진위원회 구성을 위해서 5명 이상의 운영위원들과 어딥니까? 운영 규정에 대해서 토지 등 소유자 과반수의 동의 얻어서 구성 승인을 받더라. 사전 미리 승인도 받습니다. 자, 보시고요. 하나 업무편 또 시험에 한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체와 설계자 선정한다 되어 있죠. 설계자 선정이 딱 되면 항상 경쟁입찰이죠. 또 개략적인 사업 시행 계획서 작성도 하시고 창립총회 개최하고 정관의 초안을 작성하고 설립 동의서 징구한다 라고 하죠. 이 동의서 접수 징구사항이 상당히 중요하죠. 이것은 뭐 상당히 시험에 꼭 나온 사항입니다. 재개발 사업은 구역 안에 있는 토지 등 소유자 43, 또 면적의 1, 요 동의 구하고, 재건축 사업은 단지 내에서 할 때는 단지 전체에서는 43, 43의 동의인데 동별로는 면적 동의는 구하지 않고 소유자 수에 대해서만 과반수의 동의 구하더라 했습니다. 또 이 재건축 사업일 때 보시면 단지가 아닌 곳이 포함이 될 수 있어요. 이때 보시면 단지 아닌 곳이 포함시킬 때 그쪽에 있는 토지 등 소유자들의 4분의 3 이상의 동의와 토지 면적의 3분의 2 동의다 라는 이 동의 반드시 암기를 꼭 해야 됩니다. 4분의 3, 2분의 1, 4분의 3, 4분의 3 과반수, 4분의 3, 3분의 2입니다. 자, 또 보시면은요. 예, 조합원 딱 보이죠? 조합원은요, 정비사업조합은 이 설립에 여기 구역 내 토지 등 소유자이다. 이 말은 반대한 자들도 조합원이 된다는 말입니다. 이것은 재개발 사업은 이러한데, 근데 재건축 사업은요, 여기 설립에 동의한 자들만 조합원이 되고, 이 반대자에 대해서 나중에 사업 시행 계획서 승인받으면 6거기죠. 30일 안에 참가여부 촉구 등을 통해서 매도 청구 절차를 밟게 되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다 중요한 사항이니까 꼭 기억해 주세요. 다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오른편 갑니다. 주택조합편 가보시면은요, 역시 중요한 사항들 나오죠. 지역과 직장조합을 설립인가 동요건이 무엇이냐랍니다. 일단 지역조합 같은 경우에 같은 지역에 6개월 이상 거주하고 있는, 지역하면 9개 권역의 도를 말하죠. 요 거주하고 있는 주택이 없는 분들 또는 85 이하 한 채를 소유한 자가 이 포함이 되어지는데 최소한 20명 이상이 필요하고, 또 조합원을 모집해도 입주 예정 세대수의 50% 이상을 조합원을 모집하라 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중요한 사항이 있죠. 이 조합을 주택을 마련하기 위해서니까 대지의 80% 이상의 사용권과 15% 이상의 소유권은 이것을 확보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사항도 중요한 사항이죠. 직장주택조합을 보시면 같은 지역이 아니고 위에처럼요, 같은 도시죠. 같은 하의 도시권 안에서도 같은 회사에 근무를 하는 분들이 가운데에서 85 이하 한 채거나 주택이 없는 분들이 여기에 참여하고, 역시 20명 이상이 필요하고 입주 예정 세대수의 50% 이상의 조합원 모집이 필요하다. 또 80%의 대지 사용권과 15%의 소유권이 확보하라는 부분 다 중요한 사항이죠. 그런데 직장주택조합 가운데에서 다 설립 인가 받는 것이 원칙인데, 그런데 설립 신고 통해서 조합하는 조합도 하나 있죠. 뭐냐면 이건 건설하는 것이 아니고 건설되어질 국민주택에 대해서 우선 공급 대상이 되는 직장주택조합 일때는 빨리 설립 신고를 할 것이고, 이때는요 주택이 없는 사람만 조합원이 된다라고 하는 부분도 체크하시고요.
또 사전에 미리 조합원을 모집할 때도 조건이 필요한데 중요한 사항이죠. 사전에 미리 모집할 때 대지 사용권에 대해서 50%를 확보된다 돼 있죠. 위에 보시면 일반적인 조합 설립인가 받을 때는요, 80%의 사용권은 15%의 소유권이지만 그 전에 미리 조합원의 모집 신고할 때도 대지 사용권은 50% 이상 확보하고 나서 신고를 해야 되고, 그래서 시군구청장은요, 검토해서 15일 안에 수리 여부를 알려주면 그 다음에 이제 공개 모집을 통해서 조합원을 모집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또 리모델링 조합도 상당히 중요하죠. 동의요건 참 중요합니다. 이때 조합원은요, 이 소유자들만이 여기에 조합원이 되고, 이때 반대자에 대해서는요, 리모델링 허가를 위한 동의를 있죠. 이건 75%죠. 밑에 있는 요거, 밑에 있는 75%, 50%, 70% 이것을 동의를 구하면 반대자한테 역시 똑같이 이것도 매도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또 리모델링 할 때 보시면 조건이 있죠. 경과연수 필요합니다. 대수수는 10년 경과 필요하고 증축은 15년 필요합니다. 물론 사용 검사일부터죠. 그래서 설립 동의 상당히 중요한 사항이고 행위허가 동의도 중요한 사항이죠. 반드시 이것들 비교해서 반드시 암기를 꼭 해야 됩니다. 조합을 설립고자 할 때는요, 전체 단지 그 전체가 다 이 사업에 참여할 때 전체에서는 3분의 2, 각 동에서는 과반수, 일부 동만 몇 개 할 때 그 동에 3분의 2가 필요합니다. 3분의 2, 과반수 3분의 2죠. 그런데 설립한 이 조합이 나중에 리모델링 공사를 위한 허가 신청을 위한 동의가 또 한 번 더 구하죠. 이때는요, 75%, 50%, 75 다 구분해서 조합의 설립 동의인지 설립한 조합의 행위 허가 동의인지 구분을 꼭 해야 됩니다. 그래서 보시고요. 또 정비사업 조합의 동의자수 산정할 때 보시면은요, 국공유지가 포함이 되어지고 두 개 이상 소유에도 명수는 사람 수는 한 명으로 본다. 또 공유자도 대표 한 명으로만 인정합니다. 그 다음에 일단은요, 국공유지가 포함되지만 먼저 사적인 동의를 구해보고 미달될 때 국공유지 동의가 그때 뒤에 보충이 된다랍니다. 또 혹시나 재개발 사업을 할 때 요 지상권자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토지 소유자와 묶어서 한 명으로 본다. 또 하시고요. 또 토지 소유자와 건물 소유자가 서로 또 다르다 할 때는 각각 한 명씩 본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동의하거나 처리하는 방법이 또 비슷해요. 해서 보시면 보통은 다 인감증명서 방식인데 이 정비사업자분요, 자필 서명 방식이라는 또 차이점이 있죠. 신분증 사본을 첨부합니다. 또 보시면 자필 서명하고 또 지장 날인한다는 게 중요한 사항이죠. 인감 방식이 아닙니다. 자, 항상 모든 조합들은요, 설립인가에 동의했지만 그 인가한 그 서류가 행정청에 접수되기 전까지는요, 철회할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설립 동일로부터 30일이 경과되거나 창립총회를 개최를 했을 때는 그 동의 철회할 수 없다는 부분도 참고해 주시고요. 철회할 때는 보시면 이 철회서가 상대방, 즉 조합한테, 즉 조합 추진위한테 발송해서 도달한 날, 이날하고 시장 군수한테도 발송을 딱 하면 시장 군수 등이 다시 또 상대방한테 재통지를 이렇게 해주는데 이 통지한 날 중에서 빠른 날 효력을 발생한다. 라는 부분도 체크하시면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기타 조합 부분들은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